안녕 우리 친구들, Mechanic Stan이야. 잘들 지내고 있지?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수도 없이 물어본 이천오백 불 전후의 그 저렴한 차를 고르는 법에 대해서 말해볼게. 일단 카세일즈에서 검색을 같이 하면서 설명해 볼까 해. 자, 어디 볼까? 우선 내가 추천하는 차량 위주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 사실 예산이 이천오백 불 정도밖에 안 되면 에스유브이나 왜건 같은 그런 경우에는 포기하는 게 좋아. 일단 우리나라의 현대, 그리고 기아. 현대기아가 괜찮은 편이야. 자, 그 중에 현대는 엑센트, 그리고 겟츠, 한국에서는 클릭이라고 하지. 그리고 아이투엔티도 가끔 나오거든. 그래서 아이투엔티도 한번 선택해보고, 다른 모델들도 많긴 한데 이천오백 불대에서는 요게 내가 볼 땐 제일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기아에서는 뭐 다른 저렴한 모델도 많긴 한데 그 중에 요 리오를 한번 넣어볼게. 리오는 이천육 년 이후가 괜찮아. 이천오 년 전 건 조금 별로야. 그리고 연식은 이천오 년 이후로 넣고, 이렇게 해서 검색을 딱 누르면, 어, 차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야. 왜냐면은 최신 차량까지 나오니까. 그래서 정렬을 이제 저렴한 걸로 하잖아. 이렇게 저렴한 순으로 정렬을 하면 이런 식으로 사진도 없거나 혹은 이게 좀 찾기가 조금 힘든 경우가 있어. 왜냐면은 너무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금액도 같이 넣어주는 게 좋지. 금액은 일단 영상의 제목처럼 이천오백 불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 자, 이천오백을 넣고 검색을 한번 때려보자고. 그러면 이거 봐. 전국에 오십칠 대밖에 없어. 그만큼 매물이 적어. 이런, 이렇게 검색을 해버리면, 그래도 한번 보여줄게. 연식이 오래된 걸로 검색을 하면 더 나오긴 하지. 근데 사실 현대기아는 그 이천 년 중반 그때부터 좀 품질이 굉장히 좋아졌거든. 그래서 이천 년 초반 거는 좀 내구성이 많이 떨어져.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연식을 넣어도 저렴한 엑센트가 나온단 말이야, 그지? 이렇게 저렴하게 나오긴 하는데 한번 볼까? 보긴 하는데 이거 봐. 외관에 조금 문제가 있거나 혹은 킬로수가 좀 너무 많이 나오는 그런 매물밖에 없어, 사실은. 리오는 내가 아까 말한 대로 이천오 년 이전 모델보다는 이천육 년 이후가 좋고, 또 그나마 겟츠가 상당히 많이 팔렸고 품질이나 내구성이나 유지비 측면에서는 최고 같아. 오, 이 빨간색 겟츠 봐봐. 딱이다, 야. 응? 키로수도 십만 조금 넘었고 외관도 깔끔하네. 금액은 천이백 불. 이 정도면 아주 좋지, 그지? 나머지는 키로수가 삼십만에 가까운데 사실 이 당시 현대차는 삼십만이 맥시멈 같아. 그 다음부터는 너무 좀 그래. 그래서 살 거면 이십만 킬로 전후가 현실적인 매물인 것 같아. 다만 이 키로수에는 수동의 경우 클러치를 교환해야 돼서 돈이 조금 들 수 있어. 따라서 십만 후반쯤에 클러치를 교환한 차라면 완전히 thank you지, 그지? 근데 오토매틱으로 선택하잖아? 그러면은 매물이 조금 적지, 응? 아무래도. 그렇지만, 하지만 그래도 있긴 있어. 봐봐. 천오백 불에 현대 엑센트.
따라서 수동운전이 가능한 친구라면 수동이 여러모로 좋아. 유지비를 뭐나. 응? 이 남색 게츠는 키로수도 괜찮네. 응? 오토매틱인데 금액도 이천오백이고, 게츠 이에 괜찮은 게 요 리오야. 아까 말한 이천육 년 리오. 적절한 키로수에 금액도 적당하지. 트렁크도 뭐 괜찮아. 다만 이 가격대에는 관리 상태에 따라서 차가 완전히 별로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요런 정도 가격대를 사고 싶다 그러면 꼭 정비사랑 점검을 하고 사는 걸 추천해. 그러면 다음에 또 보자고. 안녕.